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아우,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우, 진짜, 예, 안녕하세요.
네.
저기 하늘의 별 따기예요, 진짜.
아우, 죄송합니다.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아우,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예, 예. 네, 세아제강이고요.
예, 매수가 비중은요?
예, 십칠만 팔천 원에 십 퍼센트요.
아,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아니, 그때 저기 여름에 샀는데 그때 한참 막 오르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잘 모르는데 그냥 샀는, 잘 오르길래 샀는데 그 사자마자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음. 네네. 이 아까도 저 이 철강은 이 경기 사이클을 되게 많이 타요.
예, 그리고, 예,
그다음에 이 철강 관련주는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예,
그러니까 재고가 중국에 많이 소진이 됐냐, 소진을 않고 있냐 이런 사이클을 되게 많이 타거든요.
예, 예,
근데 업황 사이클은 그 작년에는 되게 좋았었거든요.
예,
뭐 그래서 주가가 많이 반영이 됐던 거예요.
네,
실적 자체가. 근데 지금은 소비가 위축되고 중국의 보로나, 코로나 때 봉쇄 정책이 계속 유지해 오다가 최근에 풀었어요.
예, 예,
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철강 사이클은 내년에 리사이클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별로 좋진 않지만 내년에는 나쁘진 않아요.
어, 네,
그러니까 굳이 이걸 팔지 마시고 내년, 어, 내년까지 끌고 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예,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막 급등락을 잘 하지 않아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이, 이, 이 주가 자체가 어, 이 거래가 자체가 많이 활발하게 있는 게 아니고 예, 사천이백억 정도의 이 종목이 안정적인 실적을 주는 거라 이런 종목은 사이클, 막 사이클을 타요.
네, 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밀리더라도 그냥 내년 상반기까지 들고 가는 게 훨씬 더 우리한테는 좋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거 굳이 팔지 말고 목표가를 십구만 원 잡고 끌고 가는 게 좋아요.
예.
그냥 어, 좀
그럼 십구만 원 오면은 그때는 팔아요?
음, 팔아야 돼. 예. 거기는 매물이라 그래요.
예, 네,
이제 이 거기까지 한 번 더 올리거든요. 이게 삼천장이라 그래요. 이렇게 보면 머리가 세 개.
예,
이게 주, 주식은 삼자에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바닥은 쓰리 바닥이라고 그러고 기술적 패턴을 볼 때 위는 삼천장이라 그래요.
예, 예,
그 봉우리를 세 개 만들어요. 이렇게 보면 이쪽 봉우리 하나, 이쪽 봉우리 하나, 그다음에 이쪽 봉우리 하나 더 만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음,
이게 그래서 삼천장이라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삼천장을 만들고 주가는 꺾, 꺾어져요.
예,
그래서 다운 사이클이 와요. 근데 지금 보면 이 바닥에서 이 가격에서 계속 이렇게 올라와요.
예, 네,
그러니까 십칠만 원, 십삼만 원에서는 계속 반등이 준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일차적으로 역사적 저점의 가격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싸다고 느끼기 때문에 주가가 통, 통, 통 올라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기 떨어지더라도 통 올라올 거예요.
예,
그때 이제 사이클, 이게 이제 내년 정도 될 거예요.
아,
그러니까 굳이 뭐 복잡한 거 아까 막 빡빡 움직이는 것도 있잖아요.
네,
에스와이 같은 종목 하지 말고 이런 종목 사놓고 있으면 실적 받, 받쳐주기 때문에 그냥 또 끌고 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목표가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잡고 그냥 내년까지 갖고 가시는 게 훨씬 더 우호적이에요. 우리한테는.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